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이제는 바람은 살랑살랑 불어도 봄바람 같아요. 많이 따뜻해졌고요. 날씨 많이 풀렸죠? 하지만 한낮에 문 활달달 열어 놓으세요. 베란다 문. 그래야 환풍이 좀 돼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요즘에 잘못하면 곰팡이 밑에 피는 아이들도 있고, 물 주고 나면 조금 밑에 물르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바로바로 물르는 아이들은 바로 띄셔야 돼요. 그래야 옆으로 옮겨가지 않으니까. 그리고 그 밑에는 조금 바람이 솔솔 들어가게 마사를 이렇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구멍을 좀 파놓으세요. 그래야 아이들이 건강하죠. 예, 지금서부터 영상에 오늘은 낱개로 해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이 아이는 모찌라는 아이입니다. 모찌라는 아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금기도 약간 있는 아이고, 여기 안에서 새로 나오는 잎장들은 너무 깨끗하고 예쁘죠. 예, 요 밑에 아이가 이렇게 상처가 좀 있어요. 예, 예민하신 분들은 좀 패스해 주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새 잎장만 보세요. 새 잎장만 보시면 금방 또 아이들이 또 건강하게, 밑에 잎장들은 어차피 세월이 지나고 하면 누렁잎 져서 떨어지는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거예요. 예, 초보님들은 잎장 하나 떨어지면 엄청 신경 쓰이는데, 이제 고수님들은 다 아시니까 에이, 그거 하나 떨어지면 또 새로 나와, 위에 잎장 예쁘기만 하면 돼, 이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요 잎장은 여기가 변이가 오는 건지 이렇게 이 한 줄만 요렇게 쭉 이 잎장 하나만 여기가 빨개요. 요것도 지금 손톱이가 살짝 옆에 있죠. 옆에가 이렇게 조금 변이가 왔어요. 요 모찌는 20,000원이에요. 모찌도 요거 지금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거의가 단품들이 많습니다. 제가 화면 하단에, 좌측 하단에 보시면 가격하고 이름하고 단품이면 단품이라고 꼭 써 드릴게요. 꼭 보시고 주문 주세요. 모찌는 20,000원이고요. 요게 지금 15cm 화분이에요. 15cm 화분인데 요게 한 13, 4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예, 13cm 정도 나오죠? 예, 이렇게 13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 모찌라는 아이는 20,000원이고요. 요거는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너무너무 예쁘죠? 피델리오 지금 엄청 예뻐졌어요. 예, 물들은 거 한번 보세요. 정말 예쁘죠? 여기 요즘에 다 꽃대들 올라오고 자구 올라오고 막 그래가지고 요거는 지금 꽃대인지 자구인지 모르겠어요. 아, 꽃대 같기도 해요. 여기도 지금 꽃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이 아이도 꽃대 같습니다. 꽃대도 버리지 마세요. 예, 옆에 이파리 떼어가지고 잇꽂이도 한번 해보시고, 어떤 거는 이제 꽃대도 심어 놓으면 정상적으로 아이들이 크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피델리오는 지금 사이즈가 엄청 좋은 아이인데 16,000원이에요. 이렇게 피델리오 16,000원이고, 요거는 지금 재지 않아도 단번에 아세요. 요거 영구예본 15cm 화분인데 다 밖으로 나갔죠. 예, 16cm, 15cm 이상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피델리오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거 보세요. 아주 깔끔한 게 아주 예쁩니다. 피델리오 이렇게 해서 16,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뭉크입니다. 뭉크. 뭉크는 아시죠? 1년이면 3번씩 변한다는 거. 저번에 가져왔을 때 색깔이 어떻게 생겼었나요? 색깔이 약간 맑았었죠. 톤 자체가 맑았는데 요렇게 색깔이 요거 지금 색깔이 많이 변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더 맑겠었어요. 이렇게 이거보다 더 그랬는데 이거 얼마 사이에 이렇게 색감이 또 빨갛게 변해가고 있죠. 이렇게 붉게 물들었어요. 이 아이도. 이 아이들은 이렇게 색감이 약간씩 변하는 그런 스타일이라 어느 순간에 보면 밝은 톤으로 맑게 물들 때가 있고, 어느 순간에는 빨갛게 물들고, 어느 순간에는 또 색깔이 살짝 또 오묘하게 틀린 맛이 날 정도로 그런 색깔이 날 때가 있어요. 1년이면 3번이 변하는 프랭크 뭉크. 뭉크라고도 그냥 하시고 프랭크 뭉크라고도 합니다. 이 아이도 지금 15cm 화분에 꽉 찼으니까 15cm가 넘는 것도 있고 15cm 정도 되는 아이도 있고 그래요. 프랭크 뭉크는 20,000원씩입니다. 20,000원. 네, 이 아이는 엘코온 철화죠. 엘코온 철화는 저희가 60,000원씩 다 팔았었어요. 오늘 특가로 해서 40,000원. 네, 40,000원에 드릴 테니까 요거 딱 두 개밖에 없어요. 40,000원씩 이렇게 드릴게요. 저희가 이렇게 화분채 보내드려도 되고, 화분이 필요 없으시면 흙 다 털어 가지고 보내달라고 꼭 말씀하셔야 제가 화분채 안 보냅니다. 말씀이 없으시면 화분채 다 가요. 예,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예, 엘코온 곰 철화는 60,000원짜리를 40,000원 딱 두 분에게 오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쁜 아이, 사이즈는 10cm 이상 넘어요. 다 10cm가 넘는 아이들이고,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아이.
색감도 예쁘고, 한때는 엘크혼 금철화가 엄청 비쌌어요. 지금이니까 이렇지, 진짜 한때는 엄청 비쌌습니다. 이것도 어느 순간에 또 농장에서들 다 갈아엎게 되면, 밭을 다 갈아엎게 되면 또 오를 시절이 오겠죠. 그죠? 요거를 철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게 하우스가 작다 보니까 뭐 늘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만약에 크면 개인 하우스로 가지고 계신다든지 조금 여유가 되시는, 이게 공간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요걸 사가지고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한 3등분이나 3등분 정도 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심으시면은 얘가 크면서 이게 카바가 되겠죠. 예. 그러면 원 또 엘크혼 철화를 또 늘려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늘리는 겁니다. 예, 농장에서들도 그렇게 해서 늘리는 거니까 요거는 뭐 잎꽂이를 한다든지 그런 거는 세월이 너무 오래 가고 실생을 만든다는 건 좀 어렵고 커팅을 해서 늘리는 방법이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엘크혼 금철화 6만원짜리 4만원에 드리는 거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려 볼까요? 예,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재드릴게요. 요거 12cm 정도 나옵니다. 예, 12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먼로 금이죠. 먼로금. 먼로금 이 정도의 가격이면 엄청 저렴한 거고요. 이 정도의 사이즈의 아이들을 저희가 거의 한 6만원씩에 팔았을 거예요. 지금 많이 저렴해졌어요. 3만원, 3만원씩에 드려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10cm가 넘습니다. 예, 10cm 정도, 10cm가 넘는 아이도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요런 아이들 먼로금이 3만원씩 드리는 거고요. 사이즈는 너무너무 좋아요. 이 아이들도 이제 먼로 자체가 하얀 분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기 때문에 먼로금도 이렇게 만지면 만질수록 손자국이 자꾸 나요. 근데 손자국이 난다고 그래서 안 없어지지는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요. 이렇게 저희도 조금 만졌더니 이렇게 손자국이 났죠. 장갑 자국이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대로 화분째 보내드릴 거니까 화분째 이렇게 해서 올 1년 키우세요. 그리고 올 가을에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들 너무너무 예쁜 아이니까 여름에도 잘 견딜 거예요. 먼로 자체가 잘 커요. 그 먼로 금은 3만원씩.
이 아이 찾으신 분 계시죠? 슈퍼볼이라고도 하고 블랙 마디바라고도 불러요. 지금 이름이 유통이 이름 이 하나를 가지고 이름 자체가 두 가지로 나와요. 예, 두 가지로 불리우니까 그 점 알아두시고요. 슈퍼볼이라고도 하고 블랙 마디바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 지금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요거의 사이즈는 한 10cm, 13, 4cm 정도 나오네요. 12, 3cm 정도 나옵니다. 12, 3cm. 이 슈퍼볼이 이거 블랙 마디바가 이 정도의 사이즈면은 제가 처음에 20만원씩 팔았어요. 지금 8만원이죠. 엄청 저렴해졌습니다. 예, 이렇게 가격도 저렴할 때 이렇게 까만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이것도 세월이 가서 오랫동안 세월이 지나면 프릴이 생기면서 이렇게 예뻐요. 여기가 마디마디. 참 누가 종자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참 신기합니다. 예. 블랙 마디바 8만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파인로즈 금입니다. 파인로즈 금 2두짜리고요. 이렇게 아주 금도 잘 들어있죠. 색감도 너무너무 예뻐요. 예, 엄청 예쁩니다. 요거 지금 13cm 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머리는 2두짜리고 사이즈는 13cm 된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파인로즈 금 3만원씩 드립니다. 이 아이는 쉐링금이에요. 쉐링금도 3두짜리죠. 엄청 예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지금 3두짜리예요. 쉐링금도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도 있네요. 예, 저는 피멍 드는 거는 못 봤는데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면서 큽니다. 예, 쉐링금 24,000원씩. 예, 쉐링금 24,000원이고요. 사이즈는 이거 화분 사이즈가 13cm예요. 13cm 되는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 예, 머리 두수는 3두입니다. 쉐링금 24,000원씩. 네, 이 아이는 흑장미 4두짜리예요. 4두. 군생으로 이루어졌고요. 예, 이렇게 요 잎장 안이 색감이 이렇게 곱게 물들었어요. 엄청 곱죠? 보세요, 여기. 너무너무 곱게 물이 들어서 보는 것만도 힐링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흑장미 16,000원이고요. 머리 두수는 4두짜리입니다. 이렇게 4두씩 되는 거 흑장미는 16,000원.
네, 이 아이는 달샤벳. 예, 달샤벳 또 찾으셔서 제가 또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죠. 엄청 곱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샤워를 안 시켜서 얼굴이 조금 꼬질꼬질 합니다. 예, 분갈이 하셔서 물 한번 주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깨끗해지겠죠. 예, 달샤벳 8만원. 엄청 사이즈 좋고 군생이에요. 군생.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머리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쉬다 잊어버렸어요. 예, 달샤벳 사이즈 큰 아이 8만원. 잠시만요. 자루 한번 재드릴게요. 이것도 지금 한 10cm, 20cm, 23, 4cm 정도 나오네요. 엄청 커요. 예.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들, 개인 하우스나 뭐 키핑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다가 한번 자구도 늘려서 키워보시고, 안 그러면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달샤벳은 8만원씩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바손이죠. 바손. 바손 너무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손톱. 손톱이도 매력 있고, 이 아이는 입장이 조금 특이하죠. 통통한 게 정말 예뻐요. 이거 보세요. 입장 하나가 이렇게 통통해요. 한때는 이 바손이 엄청 가격대가 거했던 아이들인데 지금은 이게 지금 가격이 8만원이거든요. 바손 8만원이죠. 엄청 저렴해진 거예요. 바손 그러면 저희가 매니아 때는 엄두도 못 냈어요. 너무 가격대가 거해서. 예, 요거 10cm, 20cm 가까이 됩니다. 엄청 크죠? 사이즈 좋아요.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바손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데려가시면 아주 명품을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자랑이 끝이 없죠? 예, 진짜 바손 같은 거는 명품이니까 다 지금 아이들 다 명품 다육이들 올려드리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이 아이 핑크다이아는 끊임없이 인기가 많아요. 계속 찾으셔서 제가 또 가져오고 또 가져오고, 이제 농장에 가깝다 보니까 제가 자꾸자꾸 가져오기는 하는데, 이 저기 핑크다이아는 이게 지난 여름에 이 농장 사장님들도 이렇게 상처가 조금씩 났어요. 그 밑에 잎장들은 상처가 조금 있으니까 그 점 감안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겠고요. 속에 잎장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은 참 깨끗하고 너무너무 곱고 예뻐요. 이거 보세요. 잎장이 너무 곱죠. 지금 한참 물들어서 환경이 아무래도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다 보니까 비닐 하우스다 보니까 아이들이 많이 물도 많이 들었어요. 갖다 놓고 얼마 안 있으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아주 예쁜 아이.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사이즈 자체는 잠시만요. 20cm가 넘습니다. 이 아이도 대품이에요. 대품. 중품도 아니고 대품. 엄청 큽니다. 이거 오셔서 정말 실물로 보시면 깜짝 놀래요. 사이즈 커가지고. 핑크 다이아 8만원이 아니라 4만원이에요. 4만원. 제가 혹시라도 글씨를 항상 이걸 제가 8만원으로 기억을 해서 잘못하면 헷갈려 가지고 8만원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더 받고 싶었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혹시라도 8만원 써 있으면 그거 4만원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그 핑크 다이아는 4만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네미제리불, 네미제리불, 네미제리불. 예. 이름도 외우기도 어렵네요. 이거 너무 예뻐서 저희가 지금 키워볼까 하고 지금 들고는 왔는데, 지금 혹시라도 판매방에 올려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데려가세요. 저는 또 가져오면 되니까. 요게 여기다 10만원 쓰라고 그랬더니 8만원 딸랑 쓰셨네. 예, 요거 하나는 여기 잎장이 여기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여기. 예, 다른 데는 괜찮은데 요거 한 개가 그렇네요. 갖고 와서 보면 제 눈도 이상한가 봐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4두짜리예요. 예, 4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머리 두수는 4두짜리고, 제가 이거를 10만원인데 오늘 할인해서 8만원에 드릴 거예요. 그냥 8만원만 쓰셨네. 예. 요 아이 진짜 한번 매력 있으니까 한번 데려가 보세요. 요런 아이들은 보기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예. 네미젤라불. 요거 지금 10cm, 20cm, 25cm가 넘어요. 예, 25cm가 넘는 아이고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요런 아이 하나 있고, 왜 다른 데로 갔네. 예, 요렇게 생긴 아이가 하나 있어요. 요거는 이 아이는 머리 두수는 2개. 엄청 예쁘죠. 세상에 요렇게 이걸 보는 순간에 요거에 홀딱 반했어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네미젤라불 8만원. 예. 지금 2만원 할인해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데려가세요. 이것도 지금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예, 이 아이도 아까 그 아이처럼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20cm 넘어요. 예, 20cm가 넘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는 제가 자이언트 클론이죠. 자이언트 클론 지금 요거 자구 나오죠. 요쪽 자구 나오고 여기 자구 나와요. 예, 여기 자구 나옵니다. 요거 몇 년 전만, 작년까지만 해도, 작년 봄까지만 해도 제가 이거보다 사이즈 작은 거 30만원씩 다 팔았어요. 이거 제가 자구 떼어가지고 다 늘려놓은 거고, 요 아이는 지금 여기가 상처가 있습니다. 밑에 잎장이에요. 밑에 잎장이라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올려드리고, 여기도 하나 그렇고 여기도 하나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사이즈도 지금 15cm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꽉 찼죠? 이거 제가 특가로 해서 6만원에 드릴게요. 요거 필요하신 분 얼른 데려가세요. 요거 진짜 지금 자이언트 클론이라고 올라오는 아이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건 진땡 정말 초창기 때 나왔던 아이기 때문에 이거 판매하시는 분이 정말 자부심 있게 팔았던 아이입니다. 손 덜덜 떨면서 사가지고 왔던 아이. 예. 자이언트 클론 이 아이 특가로 6만원에 드릴게요. 예, 6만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쉘미르입니다. 쉘미르. 쉘미르. 햇빛이 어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쉘미르 8만원이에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쉘미르도 8만원씩. 사이즈 한번 대봐 드릴게요. 이것도 16cm 정도 나오네요. 16cm 정도 나오는 아이고, 이것도 지금 이렇게 해서 화분째 받아보세요. 예, 이렇게 뭐 여러 개 주문하시면 화분째 못 가겠지만 뽑아서 보내드리겠지만 이렇게 낱개로 하나씩 하나씩 주문하시는 분들은 이대로 화분째 보내드릴 테니까 가을에 분갈이 하세요. 예, 요거 분갈이 해서 다 자리 잡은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쉘미로 8만원씩 드리는 거예요. 예, 손톱이 더 까맣게 이렇게 점점점점 잉크 뿌려 놓은 것처럼 너무 매력이 예쁘죠. 요 속잎장 보세요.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쉘미로 8만원씩 드리는 거고요. 네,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사이즈 너무 좋은 아이가 24,000원. 네, 이 아이 15, 6cm 정도 나옵니다. 15, 6cm 정도 나오는 아이가 아메스트로 이렇게 해서 24,000원씩. 너무 예쁘죠? 보세요. 빨갛게 지금 햇빛이 어려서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24,000원씩. 사이즈 좋죠. 예쁘기도 하죠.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네, 이 아이는 우리연느는 30,000원이에요. 30,000원. 요거는 2두짜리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연느 이 손톱 한번 보시겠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예. 10cm, 20cm 정도 나오네요. 네. 그래서 너무 예쁜 아이고 사이즈 좋고 2두짜리 우리 연느 30,000원씩, 30,000원씩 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이 아이는 아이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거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 데려가세요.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 이 사이즈는 엄청 커요. 그냥 가정에서는 좀 키우기가 좀 버거우실 거예요. 10cm, 20cm, 이거 30cm 이상 됩니다. 30cm 이상 되고요. 머리 두수도 엄청 많아요. 엄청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요거 군생이고요. 제가 왜 이거를 저렴하게 드리냐면은 저희 하우스가 좀 겨울에 많이 추웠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살짝 살짝 얼었던 자국이 있죠. 예. 요것들은 아마 봄 되면은 누렁잎이 이렇게 지지 않을까, 좀 세월이 지나면 누렁잎이 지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지 알고 데려가시면 모르겠고, 이거 이제 좀 예민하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고요. 요거 아이린 60,000원에 드릴게요. 예, 아이린 엄청 큰 아이고 사이즈 좋죠. 요 아이는 진짜 어느 분이 달라고 하셨는데도 제가 안 줬던 아이였어요. 너무 예쁘기도 하고 제가 오랫동안 이 아이를 오랫동안 키웠었거든요. 이거 한 몇 년 키웠던 것 같아요. 그때도 가격을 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뭐 키웠던 안 키웠던 그거는 내 몫이고, 그죠? 요런 데가 까뭇까뭇 이렇게 얼었던 자국이 살짝 있어서 제가 가격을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팔았었어요. 전에. 딱 반이죠. 예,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린 이렇게 군생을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이고, 큰 개인 하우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얼른 데려가세요. 망설이시면 다른 분이 데려가시니까. 그리고 크리스피 뷰티. 크리스피 뷰티는 요 아이 저희가 엄청 많이 팔았죠. 여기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나 모르겠다. 햇빛이 어려가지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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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사이즈 엄청 좋아요. 사이즈도 16, 7cm 정도 나옵니다. 예, 16, 7cm 정도 나오는 아이고, 이 아이는 금방 자리 잡아요. 분갈이 해 놓으셔도. 분갈이 하실 때 밑에 잎장들은 몇 개씩은 떼어서 잎꽂이도 하세요. 잎꽂이 잘 나와요. 예, 크리스피 뷰티 6만원. 요거는 단품이에요. 단품. 단품들이 많아요. 오늘 올라간 아이들 중에 단품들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단품들하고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꼭 그리고 찜 하셔놓고 문자도 없고 입금도 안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다른 분들도 찾으시는데 아무 소리 없으시면 저희도 다른 데다 팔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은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이거 뭘로고 뭐 파인로즈 금이고 뭐 이렇게 딱 주문을 했어요. 그러면 오늘 입금을 못 하시더라도 내일 꼭 입금하고 제가 문자 하겠습니다 하면 문자 한 번만 저한테 날려주시면 그거 딴 데 안 팔고 제가 갖고 있다가 꼭 보내드릴게요. 그것만 이제 내가 입금이 빨리 못해요. 솔직히 우리도 일하다 보면은 시간이 없으면 못 보내거든요. 일부러 은행 이렇게 폰뱅킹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은행 가셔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하고 계시다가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막 3일까지 계시는 <laughs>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아, 안 하실라나 보다 이제 그러고서 이제 저도 포기를 하고 딴 데다 팔거든요. 그러면은 또 본인들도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내가 사고 싶은 걸 못 사니까. 그러니까 나 이거 나 시골이야. 나 그리고 폰뱅킹도 못해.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면 내가 입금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그리고 꼭 문자 한 번만 주세요. 제가 기다릴게요. 네. 예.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